완벽한 남자 백팩 탑 쓰리. 다양한 용도로 활용할 수 있는 백팩들 소개. BANGE 남자 럭셔리 디자이너 야외 배낭은 정말 훌륭한 선택입니다. 여러 리뷰를 살펴보니 품질이 뛰어나고 마감이 아주 세심하게 되어 있다는 점에서 많은 분들이 만족하고 계십니다. 원단도 고급스러워 보이며 다양한 내부 포켓 덕분에 소지품을 정리하기에도 편리하다고 하네요. 유에스비 충전 기능과 방수 기능까지 갖추고 있어 여행이나 하이킹 시에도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디자인도 세련되고 실용적이라서 일상에서도 잘 어울리는 가방입니다. 빠른 배송 역시 고객들의 호평을 받고 있어요. 전체적으로 이 제품은 가성비가 뛰어난 선택으로 추천할 만합니다. 이 여행 배낭은 정말 훌륭한 제품입니다. 사용해보니 품질이 뛰어나고 여러 개의 수납 공간이 있어 소지품 정리에 아주 유용하더라고요. 유에스비 충전 포트가 있어서 이동 중에도 간편하게 기기를 충전할 수 있는 점이 특히 마음에 듭니다. 방수 패브릭 덕분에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어 안심이 되고요. 사이즈도 적당해서 통근이나 여행 시 활용도가 높습니다. 전반적으로 디자인도 세련되고 실용적이라 추천할 만한 배낭입니다. 이 남자 대용량 배낭은 정말 만족스럽습니다. 가격 대비 퀄리티가 뛰어나고 다양한 내부 공간 덕분에 수납이 용이해요. 특히 노트북 전용 칸은 조금 얇다는 의견도 있었지만 여전히 여행이나 일상에서 유용하게 사용될 것 같아요. 방수 기능도 있어서 비 오는 날에도 걱정 없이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 안심입니다. 패션 아이템으로도 손색이 없고 실용성까지 겸비한 제품이라 정말 추천드려요.